안녕하세요. 국제재활필라테스협회 수석 강사 김유정입니다. 오늘은 314기 김세희 선생님의 궁금한 이야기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세희 쌤은 제가 기억하기에도 굉장히 밝으신 분이었는데 일단 선생님의 간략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314기 김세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필라테스를 하기 전에는 아주 특별한 직업을 갖고 있었어요.
특별한 직업 무엇이었을까요?
그 직업은 바로 유치원 교사로서 <laughs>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치고, 이제 새로운 직업을 하다가 생각하다가 근데 제가 운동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필라테스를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강사는 어떤 느낌일까라는 생각으로 제 운동 선생님께 필라테스 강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니까 너무너무 친절하게 저기 여기 나왔다고, 여기 나오면 다 된다고 하셔서 저도 그 말 듣자마자 바로 네이버 찾아가서 쳐보고 해서 바로 또 314기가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아, 마침.
마감 임박. 그래서 아싸 하고 딱 등록했는데 다들 엄청 잘했다고, 막 잘 어울린다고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오, 선생님이 유치원 교사 일을 하시다가 이직하고 싶은 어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운동 쪽으로 뭔가 하고 싶은데 마침 필라테스 운동을 하고 계셨는데 그 선생님 담당하시는 분에게 이제 어떻게 하면 필라테스 강사를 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고민 상담을 하셨는데 마침 그 선생님이 저희 협회 출신의 선생님이셨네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가세요를 해주신 거죠.
네.
그래서 그냥 오신 거고 마침 타이밍이 새로운 기수가 또 시작하는 기수였는데 그게 저와 함께하는 <laughs> 314기였어요.
네. <laughs> 맞아요.
그런 또 저와의 인연이 시작됐어요. 그럼 특히 협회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저희 협회를 나오셨던 거이지만 저희는 재활 필라테스 전문이거든요.
맞아요.
그건 선생님이 저랑 이 과정을 했을 때 어떠셨어요?
사실은 내가 재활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운동을 공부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내가 운동하고 싶어서 하고 강사로도 해볼까 해서 했는데, 근데 여기가 재활 필라테스라고 했을 때 내가 과연 저 사람, 그 운동할 수 있는 사람들의 몸을 재활할 수 있을까라는 되게 호기심 반, 두려움 반에 왔는데 강사님은 얼굴 보고 강사님이 딱 그랬어요. 잘 오셨어요.
<laughs>
<laughs> 여기는 재활 필라테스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근데 다들 표정들이 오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강사님이 보자마자 우리는 재활 필라테스입니다. 그 운동을 통해 재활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주시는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 때 왠지 그때 마음에 확 와닿았어요. 왠지 여기서 하면은 내 몸뿐만 아니라 그 회원들의 몸도 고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재활이 되면은 회원님들도 같이 운동하다 보면은 먼저 보는 게 강사의 몸이잖아요.
그렇죠.
그 변화된 몸을 보여주면 회원들도 되게 좋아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이 과정 중에 선생님도 혹시 뭐 어디 불편한 데가 있었어요?
저는 일단은 어깨가 좀 아팠어요.
어깨가.
왜냐면은 손목이랑 어깨가 그냥 하루 종일 앉아서 아이들과 함께하고 가위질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아이들. 아, 가위질 이렇게.
네. 그래서 그 엄지손도 그렇고 어깨도 그렇고 아픈데, 그 여기 그 교육 과정 중에서 어깨 통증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고 알려주시잖아요.
응? 응? 네.
그럴 때마다 제가 집에서 한번 연습도 해보고 할 때마다 어? 안 아프네?
음, 음,
자고 일어났는데 개운하네? 진짜 되는구나. 이게 재활, <laughs> 내가 되는구나. 나도 이렇게 가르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그럼 이 과정 중에 선생님의 몸이 변하는 걸 직접적으로 느끼신 거네요?
네, 맞아요. 네,
그럼 저랑 공부할 때 가장 인상에 남았던 부분은 그거겠네. 선생님 몸이 변한 거.
맞아요.
진짜 재활이 된 거네요.
진짜. 응, 진짜 재활이 됐어요.
스스로가.
네.
그래서 이 과정에 어떻게 저랑 수업한 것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껴요?
저는 진짜, 저 또 들으려면 또 들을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너무너무 100%, 10,000%다 만족해가지고, 저, 수업 다시 들어야 되겠다 하면, 네, 다시 들을게요.
음.
라고 진짜 그 전과정 다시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스스로가 이 과정 중에 재활 원리에 대한 공부를 했고 그걸 내 몸에 적용시켜봤고 변하는 걸 느끼셨으니까 그것에 대한 만족감은 충분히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나가면 누군가의 몸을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하고 그걸 이제 티칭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럼 티칭하는 것도 이 과정에서 이제 배우게 되는데 그 부분은 어땠어요?
네. 저는 사실은 그냥 운동은 내가 하면 되지 남을 가르쳐줘야 되나라는 생각을 못 했어요.
음,
근데 여기서는 이제 내가 이렇게 먼저 천장 보고 누우세요 이런 시선을 먼저 가르치고 이제 그 다음에 동작들을 가르쳐 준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게 처음에 제 입이 안 붙었어요. 그냥 누워주세요 했더니 다들 <laughs> 이러면 처음에 이제 들어왔을 때 첫 티칭을 하잖아요. 근데 점점 점점 하다 보니까 왜 티칭의 중요성을 알게 되고, 왜냐면 시선도 중요하고 동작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는 정확하게 티칭을 할 수 있어요.
오.
네. 정말.
이 과정 중에 그런 것, 그런 스킬.
네. 그런 스킬들이 정말 과정 중에 익혀져요. 왜냐면은 그 실습 시간이라는 게 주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다른 선생님들과 같이 번갈아 가면서 티칭을 하다 보니까 정말 잘하시는 선생님들을 보고 배워서 따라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진짜 이 티칭이 점점 점점 자신감이 붙고 마지막에는 그 거의 한 30분 수업 티칭을 하잖아요.
네.
우리가 짜와가지고. 근데 그때 진짜 다들 웃으면서 재밌게 정말 필라테스 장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다들 웃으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힘드셨나요? 우리 더 해볼까요? 이러면서 그게 저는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 티칭이 진짜 왜냐면은 사실 어떻게 가르치지? 나는 아는데 이 동작을 어떻게 설명하지? 했을 때 그 선생님들과 같이 티칭을 하면서 점점 점점 말도 익히고 몸도 익혀지면서 정말 좋은 추억이 많이 됩니다.
<laughs> 그러면 제일 궁금한 부분인데 선생님은 멋지게 마지막 종강날 자격증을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바로 어떻게 취업이 됐어요?
네.
선생님의 취업 활동이 굉장히 궁금해요.
저는
취업 과정.
제가 운동하던 곳이 1대1 필라테스 샵이었어요. 운동하는 데인데 그 원장님이랑 저랑 한 6개월 정도 같이 운동하고 제가 강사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을 때 여기를 또 소개해 주셨고 저 등록했어요 했을 때 되게 좋아해 주셨고 그러는 과정 중에 원장님이 비는 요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요일에 한번 해보지 않겠냐. 어차피 이제 곧 강사 자격증을 딸 거고 일을 바로 한다면 여기서 같이 해줬으면 좋겠다.
와, 선생님 운동하러 갔던 센터에서 원장님이 바로 그냥 수업을 주신 거구나.
정말. 맞아요. 네.
추천도 저희 협회로 해주셨고.
네.
그러면 선생님이 운동하러 갔을 때 이미 그러니까 회원일 때 선생님의 어떤 싹을 좀 본 건 <laughs> 아닌가. 원장님이 아, 강사 잘하실 수 있겠는데 뭐 이런 또 느낌으로 추천을 해주신 건 아닌가. 그래서 자격증 과정이 끝나자마자 와서 수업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또 이렇게 이끌어 주신 건 아닌가. 세희쌤의 역량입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너무 그러면 취업 과정이 너무도 쉬웠는데요?
네, 맞아요.
선생님이 이력서 뭐 자소서도 딱히 필요도 없었네요.
네.
그냥 어찌 보면 그 운도 좋았고 하지만 그게 또 선생님이 만들어낸 거기도 하니까 그죠?
정말 운이 좋은 케이스죠. 그렇죠? 네. 네.
좋은 사람들이 또 옆에 많이 있었네요.
맞아요.
그럼 거기서만 지금 수업하고 계세요? 그 센터에서만?
네, 여기서만 일하고 있어요.
수업은 무슨 요일에 몇 타임씩 하고 계세요?
원래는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두 타임으로 하다가 이제 1대1 샵이다, 1대1 센터다 보니까 회원님들이 이제 비는 시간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하는 시간대가. 근데 만약에 그 시간대 원장님 수업이 없다고 하면은 제가 그 시간에 들어가서 그분과 같이 운동하고 그렇게 계속 운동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아, 그러면 1대1 센터니까 정해져 있는 요일이라기보다는 그러면 몇 분의 회원분을 담당하고 계세요?
네. 지금은
5분.
네, 5분의 회원을 같이 운동하고 있어요.
오. 주 몇 회 정도 오세요? 한 분이 대략?
한 분이 주 2회 정도 오세요.
2회 정도?
네.
그러면 한 일주일에 그래서 10타임 이상은 하시겠구나.
맞아요.
와, 1대1 수업인데 어렵지 않아요? 괜찮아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너무 진짜 잘 맞아요. 네. 그 회원님들도 처음에는 될까? 그냥 운동하러 왔어요. 이러시다가 점점 몸이 변화되니까 저 어깨 펴졌어요. 오, 저 진짜 이러고 다녔는데 이제 이러고 다니고 운전할 때도 안 아파요. 쥐나면 어떻게 풀어야 돼요? 라고 더 질문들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일단은 회원님들이 몸의 변화가 회원님들이 느끼니까 너무 만족해 하시고 정말 재등록을 계속 해주시더라고요.
원장님도 좋아하시겠네.
네. <laughs>
<laughs> 수업을 하면서 선생님이 가장 보람됐던 그런 순간? 혹시 기억에 남는 그런 시간이 있어요?
저는 그 회원님 중에서 어깨가 많이 말리신 분이 계셨어요. 정말 이러고 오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냥 평상 그냥 운동을 되게 많이 하셨는데 오래 못 하셨대요. 약간 100회를 끊으시면 10회 나가고 버리고 거의 그러신 분이었다가 제가 그러면은 우리 6회씩 나누자.
90회 버리고.
우리 6회, 6회, 6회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더니 너무 좋대요.
등록을?
등록을.
그걸 선생님이 제안한 거예요?
네.
오.
왜냐면은 6회 회원권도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조금씩 자주 봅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했더니 그분이 딱 처음에 3회 했을 때, 근데 저 운동할 때마다 여기가 아프고, 뻐근하고 이러셨거든요. 근데 딱 6회가 지나고 12회차에 남편이 저 어깨 펴줬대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꾸준히 다니는 거 보고
<laughs>
또 계속 다니라고 했다. 자기 진짜, 왜냐면 자기는 운동을 그분이 지금 6회 총 지금 6번 연장하셨거든요.
66, 36.
네.
36번을 그러면 안 쉬고 계속 오신 거네요?
네. 네. 그래서, 네.
100회를 끊으면 10번만 오셨는데? 와, 선생님의 스킬이네요.
그래서 그분이 자기 제가 이렇게 다닐지 몰랐다고. 응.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였겠지만 100회를 끊으셨어도 세희쌤의 수업이니까 36번은 계속 오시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감사합니다.
아, 기억에 남는 분이네.
네.
혹시 에피소드 같은 건 없어요?
에피소드요? 오.
선생님이 보람을 느꼈거나.
제가 그 회원분들 중에서 제가 이거를 한번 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 키즈 필라테스를 한번 배워볼까라고 생각했던 게 그 회원분 중에서 남자 아이를 데려오신 거예요.
선생님의 이력을 장점만,
근데 남자아이, 죄송해요. 아이가 집에 봐줄 사람이 없어.
그치.
근데 저 괜찮아요. 오세요. 했는데 아이가 핸드폰만 보고 있는 게 조금 마음이 걸려가지고 이제 회원님 운동 끝나고 한 10분 정도를 아이를 해줬거든요.
오, 서비스로.
네, 서비스로. 근데 그 남자아이가 엄청 좋아하고 회원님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가인은 몇 살이었을까요?
6살이었어요.
선생님 전문이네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근데 회원님이 그 다음날에 또 운동 오실 때 아이가 운동이 너무 재밌다고 엄마 따라가겠다는 걸 떼놓고는 조금 힘들었다.
아, 한 회원분을 더 늘리신 거네요, 선생님이?
네. 그래서 이렇게 조금 키즈 필라테스를 한번 도전해볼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발레핏이 있더라고요.
오. 아. 네.
그래서 여기 발레핏을 제가 신청해서 워크샵 듣고 있어요.
워크샵. 아, 그러셨어요?
네, 지난주서부터 듣고.
오. 아, 그러셨구나.
네.
그렇게 해서 또 아이들 수업하는데 선생님이 접목해서 하시려고.
네. 맞아요. 네.
와, 선생님 되게 똑똑하다. 선생님의 전 이력을 또 이렇게 운동할 때 같이 해볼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시너지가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와, 그럼 앞으로 선생님이 이제 재활 운동 전문가, 재활 필라테스 강사가 돼서 지금 행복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이 행복이 조금 더 앞으로도 오랫동안 좀 지속되기 위해서 혹은 추후에 먼 미래에 선생님의 어떤 목표, 선생님이 지향하고자 하는 어떤 방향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싶어요.
저는 이 필라테스가 일단 내 몸을 먼저 변화시키고 하다 보면은 내 몸이 변화가 되면 회원님들이 느껴요. 선생님 살 빠지셨네요? 라고 물어보세요.
<laughs> 맞아.
근데 저는 사실 필라테스 있는 공간이 되게 많거든요. 왜냐 하루 종일 있다 보니까. 그리고 가끔씩 뭐 회원님들이랑 하기 전에 계속 30분씩 먼저 운동해보고 적용하고 계속 시퀀스 써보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정말 장점이 돼요.
선생님의 운동이 되고.
네. 그래서 저는 얘기해, 저 사실 회원님 오기 전에 1시간에 30분 정도 운동하고 한다 했더니 오, 멋있다고.
멋있다고.
그러니까 더 믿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나의 목표는 제가 원장이 되는 게 목표거든요.
선생님만 센터.
네, 나만의 센터를 갖고 그 센터에서 남녀노소, 정말 어린아이들서부터 어른들까지 모두 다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곳을 만들고 싶어요. 뭐 아이들은 아이들만의 공간에서 같이 모여서 같이 운동하고, 어른들은 또 어른들만의 공간에서 아픈 곳들 치료하고 약한 곳들은 강하게 해주고 하면서 같이 운동하면서 진짜 남녀노소 모두 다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나만의 센터에서 행복하게 운동하고 싶어요.
재활, 강해질, 욕심인 것 같아도 가능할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정말요?
너무도 행복한 센터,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에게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센터잖아요.
네. 네.
누구나 와서 운동할 수 있는 센터 가능할 것 같아요. 멋진 꿈인데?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
<laughs> 마지막으로 이 과정에 오실 분들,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선생님이 전할 수 있는 말 부탁드릴게요.
네. 고민하지 마세요.
아, 고민하지 마세요.
네, 고민하지 마세요.
<laughs> 아, 고민하지 마세요.
왜냐면 사실 여기 모든 분들이 처음 왔을 때 내가 과연 이 자격증 과정에 완수할 수 있을까? 완주해서 정말 저걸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오시거든요.
그렇죠.
근데 다들 으쌰 으쌰 하면서 그 기수들끼리 같이 열심히 연습하고 내 혼자만의 시간에서 운동하고 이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 자격증이 내 품에 와요.
그 품으로 들어갔어요?
네. 진짜. 왜냐면은 제가 기수분들 중에서 선생님 나 어떻게 나 공부 못했어요. 막 어떻게 외우자 하면서 다들 열심히 하세요. 그거는 진짜 걱정일 뿐이에요. 왜냐면 이미 우리가 다 연습하고 티칭하고 해봤잖아요. 그게 다 어느 순간에 정말 실력으로 쌓아져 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laughs> 그냥 오시면 되네요.
오시면 돼요. 네.
<laughs> 세희쌤의 마지막 멘트는 정말 너무도 심플하게 고민이 되셔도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일단 오세요.
맞아요.
그죠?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빠지지 않고 온다는 게 정말 강사님이 처음 시간에 말씀해 주실 거예요. 정말 빠지지만 않으면 최고의 필라테스 강사다라고. 근데 진짜 빠지지만 않으면 어느 순간에 이 강사가 되어 있어요.
강사가 되어 있죠.
네. 진짜. 우리 유족수만 믿고 등록하세요.
<laughs> 믿고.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오늘은 314기 김세희 선생님의 또 궁금했던 이야기들을 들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선생님들과 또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화이팅! <laughs>